大家好, 안녕하세요. HSKYP 강사 김영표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4월 22일 HSK 5급 시험의 듣기 부분 제가 이 적중 특강을 준비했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벚꽃이 너무너무 많이 펴가지고 너무너무 이 아름다운 봄날에 여러분들 시험 보시기 조금 힘들겠지만 오히려 더 힘내서 여러분들 한번 이 적중특강 듣고 우리 점수 팍팍 올려보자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선생님이 준비한 내용은요, 여러분들 일단 첫 번째로 이 대화문에 대해서 제가 준비했거든요. 대화문이요, 우리가 듣기에서 1번부터 아마 30번까지 나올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 이 30개의 문제를 공략하자는 게 저의 오늘 비법입니다. 왜냐하면 비중이요, 45문제 중에 30문제니까 비중이 꽤 높죠. 그 문제를 잘 공략하자는 게 저의 비법인데 이 출제 유형에 대해서 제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요, 그 출제 유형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장소 문제, 그 다음에 심리 태도 문제에 관해서 제가 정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두 눈 크게 뜨시고 한번 같이 보자고요. 자, 그럼 한번 제가 출제 유형 설명해 드릴게요. 자, 출제 유형 이렇게 쭉 제가 정리해 봤습니다. 이거 데이터는요, 제가 한번 이렇게 매달 시험을 참가하거든요. 매달 시험을 참가하면서 이 유형을 공략해 보니까 이렇게 쭉 나오더라고요. 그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오늘 제가 해드릴 장소 문제가 가장 많이 나오고, 두 번째가 이 심리 태도 문제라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많이 나오는 유형, 사실 지금 퍼센트를 보시면 거의 30%에 육박하니까 30문제 중에서 30%면 거의 여러분들 몇 프로인가요? 30문제, 45문제 중에, 죄송합니다. 45문제 중에 30%니까 여러분들 꽤 많이 나오는 유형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한번 정리해 보자고요. 자, 첫 번째 장소 문제 공략 비법인데요. 이 첫 번째는요, 키워드를 연상해라. 제가 오늘 준비한 장소 문제 공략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키워드, 두 번째는 어떤 그 단어를 미리 여러분들 읽어보자는 건데요. 키워드를 연상해라. 자, 한번 문제를 볼게요. 자, A부터 D까지 여러분들 아마 시험지를 받으시면 이렇게 단어들이 쭉 있을 건데 A 한번 읽어볼게요. 服装店이라고 합니다. 服装店. 자, 服装이라는 말 여러분들 무슨 말이죠? 바로 복장, 의류를 말하죠. 두 번째, 医院 너무너무 쉬운 단어네요. 바로 우리 병원이죠. 세 번째, 健身房. 이 健身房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네, 그렇죠. 헬스장. D, 机场. 단어들이 너무 쉽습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포인트는 뭐냐면요, 여러분들. 이런 단어들이, 보기의 단어들이 생각보다 되게 쉬운 단어가 나오면 오히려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돼요. 어떤 부분을? 이 단어가 언급되는 게 아니라 이 단어에 여러분들 연상되는 단어를, 키워드를 떠올려 하셔야 돼요. 첫 번째, 이 의류, 복장점이 나온다면, 복장점 너무 <laughs> 중국말 같나요? 이 옷가게를 여러분 연상하면은 뭐 가격이 비싸다, 스타일이 어떻다 이런 단어들이 나올 거고요. 두 번째, 병원이라면 의사 선생님이 물어볼 거예요. 어디가 아프니? 뭐 어깨가 아파요, 감기가 걸렸어요, 이런 단어들. 세 번째는요, 헬스장이니까 뭐 헬스클럽, 뭐 그 办卡 어떤 그 회원권을 만들던지. 자, 공항은요, 나올 게 많죠. 뭐 机票, 뭐 티켓이라든지 몇 시 비행기다 이런 단어들이 나오니까 그런 연상, 키워드를 떠올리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 일단 문제 풀어보고 나서 그 키워드들이 뭐가 나오는지 같이 한번 공부해보자고요. 자, 음원 한번 들어볼게요.
你好，我不小心把我的登机牌弄丢了，请您帮我重新办理一张。
没问题，请出示一下您的身份证。问：他们最可能在哪儿？
네, 여러분들 문제 들어봤는데요. 아마 단어들이 5급이다 보니까 4급보다는 확실히 어려운 단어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래도 키워드가 있었습니다. 자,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남자 말했죠. 你好,我不小心把我的登机牌弄丢了라고 합니다. 여기서 키워드 나왔는데 여러분 어떤 단어요? 그렇죠. 바로 이 登机牌라는 단어. 자, 登机牌라는 단어가 여러분들 무슨 뜻이냐면 바로 우리가 말하는 boarding pass라고 하나요? <laughs> 영어를 제가 약해서 바로 탑승권을 말하는 거죠. 탑승권 하면 여러분들 장소가 어디겠어요? 그렇죠. 공항이죠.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제가 我不小心 바자문입니다. 요새 바자문의 트렌드가 뭐냐면요. 把 앞에 이렇게 不小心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 무슨 말? 小心이 조심하다니까요. 不小心 하면은 뭐 부주의해서 제가요 부주의하게 제 어떤 걸 탑승권을 弄丢了 잃어버렸네요 라는 키워드 登机牌가 나왔습니다. 请您帮我重新办理一张이라고 합니다. 一张이라고 하죠. 자, 办理라는 말은 여러분들 우리 처리하다란 말이죠. 죄송하지만 다시 한 장을 좀 다시 발급받을 수 있을까요? 没问题, 문제 없죠. 请出示一下, 出示라고 하면 여러분들 무슨 말이냐면 출시, 그러니까 제시해 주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뭐를요? 您的身份证. 자, 여기서도 하나의 키워드는 키워드지만 이 登机牌보단 약한 키워드예요. 身份证 하면 우리가 신분증이죠. 신분증 좀 다시 주시겠어요? 라는 말을 하는 거죠. 자, 身份证 그 다음에 登机牌 이 두 개의 단어를 통해서 우리는 A부터 D까지 어떤 단어? 그렇죠. 바로 机场을 여러분들 선택할 수 있었던 거죠. 자, 키워드를 연상하는 거 다시 정리할게요. 보기의 단어들이 상당히 쉽다. 병원, 공항, 학교 뭐 이런 것들 나오면요. 여러분들 그 단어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 단어와 연관된 키워드를 연상하는 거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두 번째 공략 비법 볼까요? 두 번째는요. 들리는 게 정답이랍니다. 무슨 말이냐? 단어들이요. 상당히 디테일할 거예요. 아까는 범위가 되게 넓었어요. 장소들이. 그렇지만 여러분들 장소가 생각보다 디테일한 거. 예를 들어 보기를 볼게요. A부터 D까지 보겠습니다. 地下라고 하죠. 지하입니다. 车库라는 말 여러분들 뭔지 아세요? 车库. 한자 그대로 읽으면 차고. 우리가 제가 자꾸 영어를 하게 됐는데 차고 하면은 garage. 맞죠? Garage. 그 차고를 말하는 건데요. 어때요? 지하 차고입니다. 그냥 차고가 아니라 지하에 있는 위치가 상당히 디테일하죠. B를 볼게요. 电梯. 자, 이 단어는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바로 엘리베이터인데요. 엘리베이터의 旁边. 旁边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바로 옆쪽을 말하는 거고요. C를 볼게요. 公寓. 公寓는요, 여러분들 아파트라는 뜻이죠. 아파트인데 아파트의 楼下라고 합니다. 楼下라면 건물 아래를 말합니다. 1층을 말하는 건데요. D를 보시면 咖啡店 이 정도는 다 아시죠? 근데 뭐가 나왔다 또? 门口가 나왔다. 门口란 말은 무슨 말인데요? 바로 입구를 말합니다. 제가 지금 이 동그라미 친 단어들 이게 뭐냐면요. 방위사예요.
방위사가 뭔데요? 어떤 그 장소를 나타내는 단어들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파고다의 뭐 앞문에 있다. 혹은 뭐 커피숍의 뒤쪽에 있다. 이런 위, 아래, 왼쪽, 오른쪽 이런 걸 방위사라고 하잖아요. 그런 단어가 나올 때는요, 다른 단어로 바꿀 수가 없어요. 자, 우리 파고다 앞문에서 만나자 하는데 앞문 말고 뒷문에서 만날 수 있나요? 아니죠. 앞문이란 말이 꼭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방위사가 여러분들 보기에 언급된다면 그 단어가 그대로 들릴 수밖에 없다는 거. 선생님이 정리한 키워드 공략법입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괜찮죠? 다만 단어를 많이 언급할 수는 있습니다. 왜냐? 들리는 단어가 너무 쉽다. 咖啡店,公寓,电梯 단어가 쉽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 단어를 여러 개 언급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중요한 거 역시 펜이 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남자가 언급하는 게 만약에 이거면 남자, 여자가 언급하는 게 이거다? 그럼 여자 이렇게 써놓는 습관 여러분들 지금부터 잘 들으시라고요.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 스타트.
咖啡店旁边的停车场没有车位了，我把车停在马路对面的停车场吧。
好的，我在咖啡店的门口等你吧。问：女的在哪儿等男的？
네, 여러분들 음원 들어봤죠? 장소 나왔습니다. 그것도 두 번이나 두 개가 나왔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보자고요. 남자분 합니다. 咖啡店旁边的. 자, 咖啡店旁边. 여러분들이요, 咖啡店만 접근했다면 이건 위험했어요. 맞죠? 왜냐면 이 旁边이란 단어가 이 D와 매칭이 안 되니까요. 맞죠? 咖啡店旁边的停车场. 자, 요새 停车场이 참 HSK 5급에 좋아하는 장소예요. 바로 주차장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 커피숍 옆에 있는 주차장이 没有车位了, 자리가 없다. 我把车停在马路对面的. 马路 하면 여러분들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는 이 큰 대로가 말이 다니는 대로였대요. 그래서 우리가 马路라고 쓰는데요. 이 큰 길의 건너편에, 대로 건너편에 停车场, 그 주차장에 뭐 하겠다? 停 되겠다라는 말을 하네요. 아직 장소가 정확하게 언급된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咖啡店 일단은 보는데요. 여자만 합니다. 好的。我在咖啡店 다시 나오네요. 이번에는 咖啡店的门口라고 합니다. 여기서 咖啡店的门口라는 말과 매칭이 되죠? 거기서 等你吧 기다릴게 라는 말을 합니다. 질문 볼게요. 女的在哪儿等男的라고 하죠. 여자는 남자를 어디에서 기다리냐? 뭐라고 했는데요? 내가 커피숍 어디서 门口等你吧 바로 입구에서 기다릴게 라는 말. 여러분들 너무너무 쉬운 문제였죠? 여러분들 문제가 너무 쉬워라고 할 수 있는데 실제로 5급에서는 이 문제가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장소 문제가요. 최근 세 문제까지 여러분 나오니까 여러분들 이런 문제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 문제 아시겠죠? 자, 장소 문제 첫 번째는 여러분들 연상해라 키워드를, 두 번째는 들리는 게 정답이다. 여러분들 어때요? 괜찮죠? 자, 그러면 이번엔 두 번째 우리 심리 태도 공략 비법을 한번 준비했는데요. 마찬가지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보기의 뜻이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듣기 강의를 좀 오래 했는데 듣기 강의할 때마다 우리 학생들한테 보기를 보는 연습들을 참 많이 시켜요. 그 중에 제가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보기는 뜻보다 발음이 우선이다라는 말 참 강조합니다. 하지만요, 이번 파트, 이 심리 태도는요, 사실은 발음보다 중요한 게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심리 태도 단어들은요, 평소에 여러분들이 어휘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되는 파트입니다. 자, 그래서 이 단어의 뜻 한번 같이 볼게요. 첫 번째 A 볼게요. 自豪라고 합니다. 自豪. 이 自가 들어간다는 건 일단은 자기 자신과 관련된 단어인데요. 自豪는 어떤 좀 자부심이 있다, 약간 이런 말이고요. B를 보시면 寂寞라는 말입니다. 寂寞. 이거는 조금 안 좋은 뜻인데 좀 외롭다라는 말입니다. 외롭다. C. 冷淡.冷淡 하면 여러분들 일단 冷이 들어간다는 건 뭔가 차가운 느낌이잖아요. 냉정하다는 뜻이 되겠고요. 침착한도 됩니다. D. 兴奋. 자, 兴奋하면 여러분들 무슨 말? 이거는요, 흥분되는 건데 어떤 흥분? 아주 아주 기대되는 흥분이에요. 사실 우리나라 말 중에 흥분하다는 말은 안 좋은 뜻도 있거든요. 야야, 워워 흥분하지 마 이런 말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말이 아니라요, 정말 기대되는 흥분, 이런 걸 우리가 兴奋이라고 표현합니다. 좋습니다. 선생님이 뜻을 알려드렸으니까 아마 문제 푸는 건 조금 수월할 것 같아요. 문제 풀고 한번 같이 선생님이 또 풀이해줄게요. 문제 스타트.
你听说了吗？这周日咱们单位去郊外秋游。
太棒了，我已经期待很长时间了，希望那天不下雨。
别担心，天气预报说这个周末是晴天。
太好了，那我要准备什么呢？问：女的现在心情怎么样？
네, 여러분들 바로 한번 스크립트 확인해 볼게요. 남자 말합니다. 你听说了吗? 너 들어봤니? 这周日咱们单位. 자, 일단 여러분들 单位라는 단어 좀 볼게요. 이 HSK 5급에서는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배웠던 단어보다 조금 더 다른 뜻, 그러니까 다른 단어를 가지고 많이 접근하려고 일부러 노력해요. 사실 单位도요, 우리가 알고 있는 公司와 똑같은 말이거든요. 이번 주 일요일에 우리 회사에서 去郊外,郊外 하면은 교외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방 쪽으로, 지방으로 秋游. 자, 秋라는 말은 여러분들 이거 가을 추자예요. 가을 游. 자, 이거는 뭐냐면 어떤 旅游 여행의 의미예요. 즉 무슨 말이겠어요? 가을 여행, 뭐 가을 뭐 야유회 정도 되겠네요. 자, 우리 이번 주 일요일에 우리 회사에서 어디 간다? 지방으로 우리 가을 소풍 간대. 자, 남자 말합니다. 보통 회사에서 가는데 언제 간대요? 예, 일요일에 간다랍니다. 일요일에 가면은 우리 그러죠. 뭐? 일요일에? <laughs> 네, 여자는 뭐래요? 太棒了. 뭐래요? 棒. 棒이란 말은 이거잖아요. 너무너무 좋다라는 말. 일단 기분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A부터 D까지 좋은 말을 여러분들이 찾아야 되는데 我已经期待. 자, 期待란 말이 여기서 상당히 중요한 말이었어요. 어떤 말이냐면 기대하다라는 말입니다. 나 너무너무 很长时间了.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希望那天不下雨. 아, 그때 진짜 비가 안 왔으면 좋겠다라는 여자의 간절한 소망. 얼마나 좋으면요. 남자 말합니다. 别担心, 걱정하지 마. 天气预报说 일기예보에서 말하기를 这个周末 이번 주말에는 是晴天,晴天 맑은 날이래. 사실 우리는 이 주말에 여행 간다면, 회사에서 막 여행 간다면 아 제발 비 와라 비 와라 그러는데 여기 너무너무 좋은 말로 아름다운 말로 꾸미네요. 여자 말합니다. 太好了. 다시 한번 말합니다. 너무너무 잘 됐다. 那我要准备什么呢? 나 그럼 뭐 준비하지? 여자 너무너무 흥분되고 기대되는 모습. 질문입니다. 女的现在心情怎么样? 여자의 지금 심정, 기분 어때요? 아 너무 좋다. 빨리 가고 싶다. 흥분되고 기대됩니다. 어떤 단어요? 바로 兴奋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정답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뜻이 정말 중요하죠? 兴奋이라는 단어 정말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단어의 뜻을 여러분들 가지고 이 문제, 전반적인 문제의 흐름을 여러분들 유추해야 되는 난이도가 어떻게 보면 조금 높은 문제 유형입니다. 바로 이 심리 태도 문제 첫 번째 거 한번 풀어봤고요. 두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뭐냐면 동의어를 찾아라. 동의어. 자, 심리 태도 문제는요, 말씀드렸듯이 그 단어가 그대로 언급되는 경우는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단어의 동의어를 찾는 연습, 여러분들 바로바로 보자마자 떠올라야 되는데 한번 선생님이랑 한번 연습해 볼까요? 첫 번째, 抱歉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抱歉. 이 抱歉은 미안해하다라는 단어인데요. 여러분들 동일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어떤 사실 대화문이기 때문에 묘사는 안 하긴 하지만 이런 단어가 나올 수는 있겠죠. 자, 道歉이라고 해서 이 단어를 그대로 씁니다. 道歉 무슨 뜻? 이거는 사과하다라는 동사입니다. 혹은요 되게 쉬운 말로 미안하다 우리 잘 아는 단어 있잖아요. 对不起 그쵸? 혹은 不好意思 이런 단어들. 자, B를 볼게요. 激动이란 단어. 자, 激动은요 아까 방금 했던 여러분들 단어 기억하나요? 흥분하다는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어떤 단어요? 兴奋이라는 단어와 똑같습니다. 兴奋. 자, 그럼 무슨 말? 바로 흥분, 기대된다. 자, C를 볼게요. 赞成이라고 하는데요. 赞成,赞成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 찬성하다는 말이에요. 찬성하다, 赞成. 그러면 찬성하다의 동의로 나 네 말에 동의해. 동의라는 단어. 여러분들 이런 단어가 아마 같이 나오지 않을까요? D를 보시면요. 责备라고 합니다. 责备.责备라고 하면 여러분들 질책하다, 책망하다는 뜻인데요. 비슷한 단어 혹시 아시나요? 비평하다. 그렇죠. 批评이라는 단어입니다. 批评. 바로 여러분들 질책하다, 책망하다 이런 뜻인데요. 자, A부터 D까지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쓴 이 단어들이 바로바로 딱 떠올려야지 이게 실력이다라는 거죠. 자, 좋습니다. 이거 확인했으니까요. 또 문제 한번 들어보자고요. 문제 스타트.
小郑，实在对不起，今天早上我儿子打球时不小心打碎了你家的窗户。
没关系，孩子嘛，他又不是故意的，而且玻璃也没几个钱。
问：男的是什么态度？
네, 여러분들 한번 같이 확인해 볼게요. 남자 말합니다. 小郑，实在对不起. 사실 처음에 정답이 나왔죠. 小郑，实在对不起. 아, 너무 미안하다. 미안하다라는 말, 对不起라는 말 미리 연상했다면 이 抱歉과 바로 연결되겠죠. 今天早上 오늘 아침에 말이야. 我儿子打球时打球 하면 여러분들 손으로 하는 운동이니까요. 뭐 사실은 뭐 농구도 되겠고요. 혹은 뭐 배드민턴, 탁구 막 다 될 수 있습니다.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거 할 때 不小心 우리 아까 不小心 했었는데 또 나오네요. 不小心 무슨 뜻? 바로 부주의해서 부주의해서 打碎了. 자, 打碎라는 말, 여러분들 碎라는 말이 뭐냐면요. 깨지다는 뜻이 있어요. 여기선 결과보를 쓰는데요. 그래서 打碎 깨트려버렸다. 뭐를요? 你家的窗户，窗户 너의 집 창문을 깨버렸다. 정말 미안한 일이네요. 没关系. 자, 역시 아름다운 HSK 볼 수 있죠. 보통 우리가 깨버리면 뭐라고? 이렇게 화냈는데 여기서 역시 여자 말합니다. 没关系, 괜찮아요. 孩子嘛. 자, 이런 말은 여러분들 어떤 강조 약간 한 번 더 환기시키는 뜻이에요. 孩子嘛, 아이잖아. 他又不是故意的.故意라는 말, 여러분들 고의라는 말이죠. 아이, 고의로 일부러 한 것도 아니고. 而且玻璃. 자, 여러분들 玻璃라는 단어 들어봤나요 혹시? 유리라고 하거든요. 이 단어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玻璃. 좋습니다. 왜 읽냐면요. 이게 자주 나오더라고요. 玻璃라는 단어. 유리도 也没几个钱.也没几个钱. 자, 이 말은 약간 관용적인 표현인데요. 자, 钱이라는 단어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几라는 단어를 쓰는 이유. 여러분들, 几는요, 우리가 손가락으로 셀 수 있는 단위를 쓰죠. 1부터 10까지 정도. 그러니까 뭐 몇 원도 안 한다. 약간 이런, 그러니까 얼마 안 하는. 중국은요, 유리가 참 싸거든요. 그래서 유리도 얼마 안 하잖아. 그래서 애들이 한 건데 뭐 일부러 한 것도 아니고 괜찮아 라는 말이었습니다. 질문 볼까요? 男的是什么态度? 남자의 태도는요? 实在对不起. 너무너무 미안하다. 어떤 단어요? 바로 抱歉과 동일한 단어가 되겠죠. 네, 바로 이거예요. 동일한 단어를 여러분들 찾으라는 거. 연상이라는 말, 여러분들 바로 심리 태도 공략의 두 번째 비법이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바로 이 장소 문제의 공략 비법 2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심리 태도를 공략하는 비법 2개를 준비해봤는데요. 사실 시험을 바로 앞둔 지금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특별한 공부를 하기 어렵다면요. 선생님이 지금 준비한 영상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비교적 많이 나오는 이 유형 문제, 이 두 가지 유형 문제를 공략하신다면 아마 이 대화문에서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은 점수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이번 4월 22일 시험 잘 보셔서 선생님이 준비했던 내용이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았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